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에 전세계적 장기 조선 불황기, 당시 세계 조선시장의 절반을 석권하던 일본을 비롯한 선진 조선 국가들이 각국 정부 주도하에 대대적 설비 및 인력 감축 등 구조조정을 진행하던 상황에서 막대한 국가재정과 금융지원을 통해 설비를 유지하며 근근히 버틴 한국 조선산업이 그 보람을 가지게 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세계 조선 경기의 극적 반전은 어떤 배경에서 가능했던 것일까요? 이것은 국제적 요인과 국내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었지만 사실상 세계 조선시장을 상대로 수출선만 만드는 한국 조선산업의 특징을 감안하면 국제적 요인의 영향이 보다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인 한국 조선산업의 성장 배경과 관련해서는 이 국제적 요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위기를 계기로 끝도 없이 진행되던 세계 조선산업의 불황이 근 이십 년 만에 멈춘 일차적 배경은 아이러니하게도 선진 조선국들의 자국 조선산업의 구조조정에 있습니다. 일본은 석유위기 이전 일천만 톤에 달했던 생산 능력의 삼분의 일을 폐기하였고, 일본에 고전하긴 했지만 그래도 세계 조선산업을 일본과 양분했던 유럽의 조선소들은 이십 년간의 불황기에 사실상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전 세계적인 조선 능력은 신흥조선국으로 부상한 한국과 중국을 포함하더라도 절대적인 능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상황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호황기를 맞은 것입니다. 단기 호황과 장기 불황에 대한 정부의 잘못된 전망과 조선소들의 생존투쟁, 그리고 정권의 정치적 판단이 어우러지면서 사백만 톤 설비 능력을 보유하게 된 한국 조선산업은 설비를 대규모로 감축한 일본 조선산업과 대등한 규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조선 경기가 극적 반전을 이루어 호황 국면에 진입하였을 때 이에 대응하여 전세계 해운업체 등 선박을 필요로 하는 업체들에게 유조선, 화물선, 각종 전용선 등 다양한 선박을 공급할 나라는 사실상 한국과 일본뿐이었습니다.
물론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생산성에서 일본에 몇 배 뒤져 있기는 했지만 한국 조선산업은 이십 년 만에 확장하는 시장에서 충분히 일본과 경쟁할 수 있는 비장의 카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른바 가격 경쟁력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민주화운동과 노동자 대투쟁의 결과로 상승하긴 했지만 일본에 비해 아직은 몇 배 저렴한 노동력과 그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낮은 원화가치 등입니다. 원화가치 하락은 아이엠에프 사태로 한층 더 가속화되었습니다. 거칠게 얘기하면 금융위기가 한국 조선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 역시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정부는 조선 불황기에 시작했던 국내 조선소에 대한 사실상의 보조금 제공인 각종 금융지원과 세제 혜택을 통해 가격 경쟁력을 뒷받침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천구백팔십오 년 프라자 합의로 인해 인위적 엔화 절상을 단행한 이후 엔화 가치 상승이 지속되었습니다. 세계 조선시장에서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한국에 지속적으로 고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한국 정부의 국내 조선소에 대한 지원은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조선산업이 세계 조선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하면서 일본과 유럽 등 기존 선진 조선국들이 더블유티오에 제소하는 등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왔지만 정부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아울러 확장하는 세계 조선시장이었기 때문에 천구백구십 년대의 경우 일본과 시장을 나눌 수 있었다는 측면도 지적되어야 합니다. 상대적으로 고부가가치 선박들, 즉 이 시점에 새롭게 떠오른 전용 컨테이너선, 엘엔지선 등의 건조는 일본이 하더라도 유조선, 화물선 등 상대적으로 저부가가치 선박들을 가격 경쟁력으로 무장한 한국이 건조하면서 성장을 지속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현재 우리를 추격하고 있는 중국 조선산업이 동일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세계 조선시장이 호황으로 돌아선 배경에는 유조선 시장의 부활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조선 호황을 이끌었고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이십 년간 불황의 주범이었던 유조선 시장이 다시 기지개를 켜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징후는 천구백칠십 년 전후로 건조된 유조선들이 노후화되어 그 대체가 시작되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였지만 결정적인 것은 대규모 원유 유출에 따른 해양 오염사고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알래스카 연안에서 발생한 유조선 엑슨 발데즈호 좌초 사건입니다. 싣고 있던 원유 이십만 킬로리터 중 이십 퍼센트인 삼만 팔천 킬로리터가 유출되어 심각한 해양환경 오염과 어업자원에 타격을 가했습니다. 이후 원유를 실어 나르는 모든 유조선들은 유출 방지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인 이중선체 구조가 아니면 원유 수송을 할 수 없는 국제해양법 규정이 마련됩니다. 쉽게 말하면 모든 유조선의 교체가 필요한 것으로 선주들은 기존 유조선을 이중선체로 개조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 유조선을 건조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었고, 이것 자체가 신규 유조선 수요의 확대를 자극한 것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프랑스 연안에서 발생한 에리카호 기름 유출 사건은 이 이중선체 유조선 규정을 보다 강화시켜 이천 년대 세계 조선산업의 절대 호황기를 부르는 촉매제가 됩니다. 이 시기에 이르면 일반 화물선도 이중선체 규정이 적용되게 됩니다. 선박 해상사고로 인한 해양오염과 같은 환경 문제가 대두되면서 사실상 바다를 다니는 모든 선박의 교체가 필요해진 상황이 된 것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여기에 더해 해상 물동량 역시 갈수록 늘어나는 추세였습니다. 세계 경제가 긴밀하게 하나로 묶이는 글로벌화가 가속된 결과이자 세계 경제의 성장 또한 지속되고 있었던 것이 이유입니다. 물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이천 년대까지 이십 년간의 시기에도 불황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가 있었고 이천 년대에도 아시다시피 미국발 세계적인 금융위기 상황이 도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불황은 단기간에 끝났습니다. 앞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이십 년간 단기 호황, 장기 불황의 시기였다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십 년간은 단기 불황, 장기 호황의 시기였다는 것입니다. 세계 경제가 성장을 지속하는 한편으로 글로벌화가 가속되면서 효율적으로 보다 많은 화물을 한 번에 바다를 통해 날라야 하는 필요성의 확대를 가져왔고, 그 결과로 선박의 대형화, 전용선화는 보다 가속화됩니다. 컨테이너 운반선의 급속한 대형화는 여기서 시작된 것입니다. 한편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석유를 대체하는 새로운 에너지 운송의 필요성이 대두됩니다. 바로 엘엔지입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는 아시다시피 운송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것이 아닙니다.
저장 탱크도 원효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도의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거대한 선박이 대량으로 요구됨과 동시에 운송물자 중 가장 비싼 선박을 필요로 하는 물자가 엘엔지인 것입니다. 환경오염 문제의 대두로 각국의 규제에 따른 기존 선박의 대대적인 교체 수요의 발생, 그리고 세계 경제의 성장과 글로벌화에 따른 물류의 증가가 가져온 신규 선박 수요가 결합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세계 조선산업의 호황이 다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호황이 도래했을 때 거기에 대처할 수 있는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었던 것이 한국 조선산업입니다. 기존 조선 선진국들이 바로 앞의 이십 년간 불황 속에서 기존 설비 능력을 감축하거나 아예 조선산업을 포기하는 상황 속에서 한국 조선산업은 오히려 설비를 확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설비 능력을 감축한다는 것은 조선 관련 인력의 축소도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에는 노동자만이 아닌 기술 인력의 위축도 가져오게 됩니다. 설비 능력의 확장은 반대의 의미가 되겠죠. 한국 조선소들의 설비들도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건설된 최신 설비이자 대형 설비입니다. 후발주자의 이점이 작용한 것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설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후발주자의 이점을 이야기하는데 적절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원래 이십 세기 전반기까지도 선박 건조는 경사면에 레일을 깔아 선체 작업을 하고 완성되면 바다에 밀어넣어 진수라고 합니다만 나머지 의장 등의 작업을 하는 선대 방식이었고 독은 선박 수리용이었습니다. 거대한 웅덩이를 파고 거기에 물을 채워서 배가 들어온 후 물을 빼고 배를 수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후반기부터는 점차 선박 건조도 독에서 하는 것으로 전환됩니다. 그것의 기점은 수십만 톤급 대형 유조선 건조가 본격화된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이후부터입니다. 대형선일수록 경사면에서 이루어지는 선대 방식보다는 웅덩이에서 하는 독 방식의 작업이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따라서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이후 대형 조선소의 기본 조선시설은 대형 독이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건설이 시작되는 한국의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의 건조시설이 모두 이른바 백만 톤급으로 불린 독의 건설로 이루어진 이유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근 이십 년 만에 세계 조선시장이 부활했을 때 최신 설비와 저렴한 노동력으로 무장한 한국 조선산업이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성장 배경으로 마지막 한 가지, 지난 강의에서도 약간은 언급했습니다만 왜 한국 조선산업은 그 장기간의 불황에 계속 설비를 확장했던 것일까요? 우선 지난 강의에서는 정부의 잘못된 전망을 얘기했습니다만 성장 배경과도 관련하여 여기서는 기업의 입장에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그 키워드로 재벌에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본 강좌의 첫 번째 시간에서 살펴본 조선산업의 산업적 특성 중 하나가 대규모 자본이 투입되는 장치산업인 관계로 시장에 진입하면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우선 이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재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박정희 정권기 정부가 참여를 주저하던 현대, 대우, 삼성 등 재벌을 조선산업에 끌어들이자 이들 재벌들은 이왕에 하게 된 사업 규모를 늘리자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신규 투자, 그것도 대부분 차관 등의 빚으로 조선소 건설에 투자한 국내 재벌들은 유럽이나 일본처럼 수십 년 동안 조선산업을 해온 나라들과는 달리 건설 중단이나 투자 축소는 곧 재벌그룹 전체가 위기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즉, 발을 빼기가 쉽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결국 퇴로가 없는 국내 조선소들은 무리수를 두며 대규모 투자를 통해 적극적으로 시장을 개척하고 여기에 맞는 기술 개발을 위해 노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일본 아이치에이아이와의 합작으로 조선산업 진출을 결정했다가 계획 단계에서 포기했던 삼성은 천구백칠십칠 년 정부의 강권으로 원양어선 건조를 목적으로 건설되고 있던 거제도 죽도조선소 건설을 떠맡게 되면서 시장에 진입하게 되자 제일 먼저 추진한 것이 조선업소 규모의 확대였습니다. 실제로 삼성 이병철 회장이 최악의 조선 불황기였던 천구백칠십칠 년 조선소 건설 현장에서 모든 설비 투자 계획에 있어서 십 년 이상 오십 년 정도의 장기 안목으로 접근해야 한다며 대형 조선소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했던 일화는 현대 정주영 회장의 박정희 대통령과의 면담 일화와 함께 자주 회자되는 이야기입니다. 한국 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대표 재벌들의 불황기 조선소 건설과 시설 확장 의욕이라는 리스크 높은 기업 행동에 대해 정부 역시 이들 재벌의 몰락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 다시 말해 대규모 실업과 경제 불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정권 유지를 위한 정치적 판단도 작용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재벌들이 기대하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재벌과 정부의 조선산업과 관련해서 얽힌 관계는 최악의 불황기, 한국 조선산업이 정부 차원의 각종 지원 속에서 역으로 설비 확장을 계속하는 역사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최근에 대우조선해양 사태에서도 보셨듯이 현재도 일정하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세계 조선시장의 부활 배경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해양오염이라는 환경 이슈가 발생하면서 전 세계 바다를 다니는 선박의 전면적인 교체 수요가 발생하는 한편 전 세계 경제성장과 글로벌화가 가속되면서 세계 물동량이 급격히 증가하는 상황, 그리고 엘엔지 수송으로 대표되는 새로운 대규모 물자 수송의 탄생 등이 합쳐진 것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에 이르는 장기 조선경기 호황을 가져왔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나라는 이십 년간의 장기 불황기에 전 세계 조선산업의 대규모 구조조정 결과 한국과 일본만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신 설비와 저임금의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한국은 이천 년대 마침내 일본을 제치고 세계 조선시장을 석권하게 됩니다. 물론 이 시기 일본을 대신하여 한국 조선산업의 강력한 경쟁자로 등장한 것이 중국입니다. 방법은 한국이 일본을 따라잡은 것과 사실상 동일한 경로입니다. 저렴한 노동력과 위안화의 인위적 저평가, 정부의 지원으로 무장한 강력한 가격 경쟁력과 최신 설비를 갖춘 중국 조선산업에 대해 기술력과 이를 바탕으로 하는 생산성으로 경쟁해야 하는 한국 조선산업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